네, 그럼 이번에는 또 성기훈 전문가님이 오늘 두 분 포트폴리오 수익률을 조금 더 높여드릴 수 있는 그런 종목, 또 준비한 종목 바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김준태님 계좌하고 조성환님 출연자분 계좌 보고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제가 여기에 매칭되는 대안주로 좀 갖고 나와봤어요. 그래서 제가 갖고 나온 거는 저평가되고 성장성까지 겸비한 거 좀 아쉬워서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갖고 나와봤습니다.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제가 갖고 나온 건 이제 건설 관련주거든요. 그래서 글로벌 전 세계 지역에서 골고루 성장 중에 있고요. 그다음에 신흥시장하고 선진시장하고 동반 랠리를 지금 펼치고 있어요, 이게. 이 시장 자체가. 그래서 신흥시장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미국이나 이 유럽 쪽에서 굉장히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고요. 또 자회사 가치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전년 대비해서 영업이익이 올해 두 배 정도 성장이 예상이 되고요. 그다음에 미국하고 중국, 그다음에 신흥국 그 인프라 투자의 최대 수혜주죠. 코로나 때문에 경기 부양을 많이 하잖아요. 뉴딜 정책도 많이 하고 그때 가장 큰 수혜주를 볼 수 있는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차트만 보시면 굉장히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요. 월봉으로 보시면 거의 올라간 게 없어요, 사실은. 끝없이 하락하다가 올해 들어서 지금 오르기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저평가돼 있고요. 자산 가치 대비 약 피비알로 따지면 영 점 오 배밖에 안 돼요. 이렇게 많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. 그리고 실적은 작년 대비해서 약 두 배 정도 성장하니까 굉장히 뛰어난 성장성을 가지고 있죠. 그게 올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내년에도 성장성이 보통 그 정도 담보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. 앞으로 이, 삼 년 정도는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, 그렇지만 자산 가치 대비 지나치게 저평가되어 있는, 또 요새 시장에서 핫하잖아요, 건설주들. 거기에 핵심 종목입니다.
구체적으로 어떤 종목, 그러니까 어떤 종류의 뭐 건설을 하고 있는 건지.
건설 관련주이지만 건설주는 아니죠. 제가 갖고 나온 건 사실 건설 기계 관련주입니다. 그래서 이 도로 닦고, 그죠? 그러니까 에스오씨라고 그러죠. 예, 사회적 인프라 할 때 에스오씨 하게 되면 도로 닦고 뭐 공장 할 때 터 닦고 이럴 때 가장 필수적인 들어가는 장비입니다. 바이든이 지금 투자를 갖다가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삼천조 정도 하잖아요. 인프라 투자를. 거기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회사이기도 합니다.
그럼 앞으로 올해 실적이 긍정적으로 예상되고 있는지가 궁금합니다.
예. 올해 실적은 작년 대비해서 약 두 배 정도. 만약에 올해가 작년에 오백억이었으면 올해 약 천억, 내년에는 약 천삼백억 이런 식으로 늘어날 예정이에요. 한 앞으로 삼 년 정도는 계속 이익 성장이 담보가 돼 있습니다.
이렇게 좋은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셨는데 막 잘 될 거다.
네.
혹시 주의할 점이나 그런 건 없을까요?
네.
특별히 주의할 점은 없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작년까지는 실적이 굉장히 안 좋았어요. 왜냐하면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안 좋았다. 올해부터 실적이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주가도 거기에 반응하고 있는데 사실 갖고 나온 게 월요일 날 드렸는데 오늘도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, 어제 오늘까지도. 그래서 좀 조정 주면은 충분히 약간 조정 주면 분할 매수로 권해드리고요. 그 외에는 특별히 조심할 것은 없습니다. 길게 보면 아직도 굉장히 싼 가격에 있다. 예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 근데 왜 중장비 업체는 사실 글로벌하게 봤을 때 캐터필라도 있고 많잖아요.
예. 그렇죠. 캐터필러가 대표적이죠. 그래서 대표적인 경기 민감 업종이라고 경기가 좋아지는지 안 좋아지는지는 캐터필러 주가를 보면 알고 있잖아요.
예.
근데 캐터필러 주가가 이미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고요.
예.
그 캐터필러의 버금가는 두산인프라코어를 인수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느 정도 그런 캐시 카우로 갖다 확보를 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
예.
저도 질문 하나만 하겠습니다.
예.
뭐 복수심으로 하시는 거 아니고 그냥 네, 정확하게.
아니, 복수심은 아니고 어, 저도 종목이 궁금해서 질문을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건설주들이나 최근에 이런 종목들을 보게 되면 단기간에 주가가 올라왔단 말이죠. 그러면 우리가 이 종목이 과거에 저평가가 되어 있다고 했는 게 지금 시장의 흐름과 건설주의 트렌드 때문에 주가가 올라온 것이 아니냐라는 의심을 할 수가 있거든요.
아, 건설주보다는 절반 정도밖에 안 올라왔고요, 아직 이 종목 자체가. 그리고 이 시세가 늦게 시작됐고 이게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한 게 이제 사실은 두산인프라코어를 인수하면서 시장에 주목받으면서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직 시세는 전혀 반영이 안 됐고요. 지금 올해 매출액 대비 시세를 하게 된다면 단순 계산하면은 피비알로 단순 계산하고 평균 피비알로 계산하면 지금 가격보다는 두 배는 더 가야지 적정 가치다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
그럼 피비알이 낮은 종목은 전부 다 올라간다?
아니죠. 성장성이 겸비돼 있어야죠.
성장성이 밑에 있습니다.
예, 얘는 성장성까지 같이 아까 얘기했잖아요. 올해 작년 대비 두 배, 내년에는 약 일 점 삼 배 정도도 같이 또 성장했고 약 삼, 삼 년 정도까지 매출액 성장성이 유지가 될 예정입니다.
네, 혹시 두 분 놀라실 수, 싸우시는 거 아닙니다. 싸우는 거 아니고요. 예, 시청자 여러분들께 더욱더 좋은 종목을 정보로 드리기 위함이니까요. 자, 마지막으로 요 종목 이래서 강력 추천한다. 짧고 굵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한 이, 삼 년 동안은 먹거리가 계속 있거든요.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국내 굴지의 대기업 계열사고 그다음에 이 포트폴리오가 다양하고요. 이 업종 내에서. 그래서 이 종목을 갖다 선택을 하게 되면 적어도 시간을 투자하면 충분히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종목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